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한 인물의 사주를 가져와 봤는데요.
반가워요. 네. 네.
선생님 지금 점사 보신 경력만 해도 거의 뭐 한 삼사십 년이 넘으시죠?
그렇죠.
네네.
음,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쉽게 말해서 어떻게 보면 좀 테스트성 <laughs> 느낌으로
어, 테스트.
제가 선생님께 이분의 딱 생년월일만 딱 드려볼 거예요. 성별과.
네네네.
네네.
네.
그러면 선생님이 딱 이분의 사주만 봐주시고 좀 어떤 사람인 것 같은지, 좀 어떤 성격인지, 앞으로 운기는 어떤지 그냥 나오시는 대로 편하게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음, 음. 네네.
네. 제가 오늘 가져와 본 인물의 사주는요, 천구백육십삼 년생이시고요.
네. 천구백육십삼 년.
음력,
네.
네, 남자분이십니다.
네. 남자.
네네.
음. 이분은 그냥 이렇게 나온 대로 합니까?
네, 그냥 편하게 나오시는 대로 해주세요.
예. 성향이 굉장히 강하네요. 자기 주장이 뚜렷하고, 예, 자기 주장이 뚜렷하고, 이 우리가 우리 이렇게 독수리 발톱 있잖아요.
네네.
독수리 발톱, 독수리 발톱, 독수리가 이렇게 고개를 탁 찍잖아요.
음. 네네네.
굉장히 욕심이 강하시네. 그릇도 크고. 왜냐면 이 독수리 하늘을 나는 이 새잖아요.
네네네.
하늘에서는 또 재앙이잖아요. 먹잇거리를 딱 노리면 <laughs> 그걸 확 찍어가지고 쟁취하는 그런 성향이 강합니다.
음. 오.
어, 근데 색깔도 뚜렷하고, 응? 어, 리더십도 강하고.
네네.
리더십이 굉장히 강한데?
아, 리더십이 좀 있는 인물일까요?
네, 리더십도 강해요.
음.
근데 많이 흔들려. 중심이 좀 흔들려.
음, 네네네.
어, 중심이. 리더십은 강하시면서도 그거를 또 더 강하게 했으면 좋겠어. 근데 이게 좀 약해.
음. 음.
어딘가 모르게. 그리고 엄청 커요, 그릇은.
네네네.
그릇 큰데 이 사람을 잘 둬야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자축용 우백호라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
가령 이런 분은 음 뭐랄까 이 나라 일을 한다든가, 나라 일을 한다든가, 이 가령 정치를 한다면 사업가라면 큰 사업가거든요.
네네.
이 그러기 나라 일을 한다면 이 사업을 하면 큰 사업가고, 예를 들어 나라 일을 하는 분이라고 저는 그렇게 보여요.
네네네. 음, 네네네.
그런데 이 우청룡 자백호 인물을 잘 두면은 사람을 잘 찍어야 돼. 응, 그러면 뒤에서 조금만 받쳐주면 이 사람이 하늘의 별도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런 그럭은 크네요.
음. 어, 그래요?
예, 그게 삼재 아닙니까?
음.
올해 삼재거든요.
네네네.
근데 우여곡절도 많을 거예요.
음.
어, 진짜 가슴이 답답하고 한장할 일도 많을 거예요.
음.
어, 그래서 하, 고민이 많은데 이 머리가 굉장히 비상합니다. 이 머리가 좋네요.
음. 네네.
말도 못하게 머리가 좋습니다.
음.
수단이 좋고. 어, 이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는 이 고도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요.
음.
어, 모두가 따라오지를 못하는 두뇌를 갖고 계셔.
네. 오.
두뇌가 이, 이 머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혜가.
네네네.
지혜가 좋은 분이에요.
음.
그래서 음, 그러고로 말하면 큰 그럭이고, 음, 어, 이 나라를 저기 이럴 때면은 정치를 하든지 아니면 큰 사업을 하든지, 사업으로 말하면 굉장히 그럭이 큰 사업이에요.
음. 음.
음, 짱, 그 사람을 잘 두면 올해는 좋은 결과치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요. 음.
네.
주변 사람이 이분에겐 되게 중요한 건가요?
주변 사람, 우청좌백구 두 명, 세 명만 잘 둬도 대신 내가 못하는 일을 그 사람들이 대신 해줘야 돼. 그 사람을 잘못 두면은 인생
음. 아, 그래요.
바닥치고, 사람을 잘 두면 내가 승승장구를 할 수 있는 그런 운이에요.
그럼 이분 인복은 좀 있나요? 선생님 보셨을 때?
인복은 있습니다.
아.
삼재라도. 뭐 계묘생 삼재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인복은 있어요.
음.
인복은 있기 때문에 사람을 잘 두라는 거야.
네네.
사람만 잘 두면 뭐를 하든 사업을 하든, 응? 나라 일을 하든 뭐 이게 좀 큰 사람으로 보이니까, 응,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네네.
눈이 번떡번떡 하거든요. 응, 이 두뇌가 굉장히 지혜가 좋으신 분이야.
음. 아, 그래요?
그래서 그거 하나는 제가 굉장히 좋게 보거든요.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 그래. 응, 신령님 하시는 말씀이.
네네.
그런데 우청룡 자백고를 잘 두고 두세 명 이렇게 한 오방에, 오방의 사람을 잘 둬야 돼.
네네.
우청룡 자백고라 해도 세 명까지 들어가면 뭐 다섯 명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사람 다섯 명을 잘 두면 이 사람이 천하를 가질 수가 있는 운이에요.
어, 알겠 <laughs> 네네.
오, 뭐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사람을 잘 둬야 돼. 내가 생각지 못하는 거를 밑에서 이렇게 받쳐줘야 돼.
음,
음, 그게 중요하시네요, 올해는.
알겠습니다.
음.
오늘 이렇게 제가 가져와 본 인물은요, 선생님, 이제 공개를 해드릴 건데 되게 깜짝 놀랐어요.
음, 네. 음.
어떻게 알고 계신 것처럼 말씀을 해주셨는데 <laughs> 바로 정치인 이재명 씨입니다.
누구? 네. 그래요? <laughs> 깜짝 놀랐. 이제, 어.
네. 뭐 근데 아까 뭐 그런 얘기나 뭐 주변 사람 이야기나 너무 정확하게 맞춰주셔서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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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재명 씨. 아, 이분이구나.
어. 그러면 선생님, 이재명 씨가 지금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이제 유월 달에 조기 대선이 열리잖아요.
음. 네.
그럼 지금 어떻게 보면 전 국민이 궁금한 게 과연 대통령이 가능할지 안 할지 이 문제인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해요?
그쵸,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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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운기가 좀 어떨 걸로 보이세요?
운기도 운기인데, 할머니가 이게, 난 넉 대신 할머니가 보잖아요.
네네. 네네.
사람을 잘 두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자기 운기 플러스 계속해서 승승장구를 한다 그랬어요. 저는 할머니 말씀 믿거든요. 그래서 본인 운기는 조금 적어요.
네네네네.
근데 그 다섯 명의 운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채워서 간다 그래.
음.
이 사람의 인복으로.
음. 네네네.
사람이, 사람을 잘 두면 그 사람이 내 자리를 앉혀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사람을 잘 두라 그랬어.
음.
눈, 사람 보는 눈 시각이 커져야 돼. 널리 봐야 돼, 잘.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내 일을 대신해 준다 그래.
어.
네, 저는 그 말을 하고 싶어요.
음.
본인 운은 솔직히 삼재잖아요.
네네.
이 삼재는 옛날부터 악하고 올해는 뭔가 두들고 치고 가는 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워는 좋아요.
네네네.
파워가.
네네네.
그래서 괜찮아요. 괜찮고 내년에 이게 올해 이게 보면은 내년 운기로도 그러고 좀 올라갈 수 있는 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람만 잘 두시면 대선에서도
음. 어.
탑을 이룰 수가 있어요. 사람을 잘 두면.
알겠습니다.
다섯 명이래요, 할머니가. 사람이 많이 필요한가 봐요.
음. 그렇네요.
음.
음.
그래서 많이 이게 다섯 명을 잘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주변에 어떤 인물이 있느냐에 따라서 대통령이 되고 안 되고가 갈릴 수도 있겠네요.
음. 그럼요.
음.
근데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음.
인복이 따라.
아, 그래요?
예, 운이 따라.
음.
운이 따르고, 어, 운기가 굉장히 좀 이렇게 상승세 이를테면 올라가는 거예요.
네네.
그게 사람도 따르실 거예요. 예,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어.
저는 그냥 나온 대로 어쩔 때는 그냥, 그냥 첫 말, 그냥 나, 할머니가 하란 대로 그냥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나쁜데 좋다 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예, 좋은 거는 좋은 거고 나쁜 건 나쁜 거 분명인데 인복은 있습니다.
네.
예, 이재명 씨 이게 이분을 내가 사주를 보게 돼서 영광이에요.
음. 아우, 아닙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되게 이렇게 갑작스럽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사주를 드려보고 이야기를 나눴는데 정말 어떻게 보면 너무 정확하게 잘 맞추셔서도 신기하고 선생님 말씀처럼 앞으로 이제 대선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어떻게 될지 같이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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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네.
깜짝 놀랐어요, 이재명 씨.
<laughs>
근데 대통령 확률이 높으실 거예요. 이 다섯 명의 기운으로, 인, 인덕으로 인해서 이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기가 좀 세게 보입니다.
음. 네네. 음.
사람의 기운이 덕에 있어요, 그래도.
네네.
이 인복이 그 기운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좀 좋은 쪽으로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저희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